칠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푸이그 선수입니다.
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.
좌익수 앞 안타입니다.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에 최준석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박해민이 잡았습니다. 원아웃.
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.
타석의 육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이루수가 잡아서 일 루로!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. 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대타 정성훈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육 분 이 리, 두 개의 홈런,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지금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 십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왼쪽 밀었습니다. 좌익수 내려왔습니다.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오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바깥쪽 낮은 코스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맞겠습니다. 스윙 삼진!
지금 같은 궤도의 패스트볼은 좌타자가 배트에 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.
타석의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수 아웃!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.
교체하네요.
엘지의 두 번째 투수 김영우 선수입니다. 팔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. 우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.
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. 구 번 타자 심우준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 아웃! 우익수가 잡았고요. 일 루 주자 태그업 세이프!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. 원아웃의 주자는 삼 루. 초구 갑니다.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우익수 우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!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 번 타자 이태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. 우익수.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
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.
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이주헌 선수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역시 같은 코스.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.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삼 구 파울입니다. 투구수는 쉰다섯 개. 사 구 맞겠습니다.
역시 공을 잘 때리려면 공을 끝까지 봐야 합니다.
오 구 맞겠습니다. 오 구 스윙 삼진 아웃.
아, 결국은 유인구의 배트가 나가네요.
팔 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높게 뜹니다. 따라가는데요. 우익수 잡아냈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툭 갖다 맞춥니다. 이루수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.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.
교체하네요.
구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에레디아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 때려냅니다. 우익수 잡았습니다. 사 번 타자 푸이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. 한화 이글스의 사 번 타자 솔로포 야시엘 푸이그 시즌 십 호 홈런. 오 번 타자 최준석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일 루 쪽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삼 루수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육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 센터 쪽 타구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정성훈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 빗맞았습니다.
센터 쪽에 안타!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자, 묘한 타구예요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팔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우중간 날아갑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. 세 타자 연속 안타.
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.
일 타점 적시타. 점수는 삼 대 일. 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다음 타자는 심우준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, 투아웃. 주자는 일, 삼 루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이 루수! 일 루에 송구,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삼 대 일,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
교체하네요.
한화의 두 번째 투수 장원삼 선수입니다. 몸쪽 공 이 루수 잡았고요. 일 루 아웃! 일 루에서 아웃, 원아웃. 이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이 구 맞겠습니다. 삼 루 쪽 파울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변화구 스윙 삼진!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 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몸쪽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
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.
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. 자, 이렇게 삼진 두 개 솎아서 삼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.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